지금 시청하시는 영상은 부동산 경매 투자의 놀라운 수익률과 수익금을 공개하는 영상입니다. 실제 저의 경매 낙찰 물건으로 설명을 드립니다. 부동산 경매의 엄청난 수익 구조와 시스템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시간 절약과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영상 속도를 일 점 이오 배속 재생합니다. 처음 한두 번 시청만으론 완벽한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을 조금 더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이 영상은 수익률과 수익금만을 다루는 영상입니다. 강의에서 나오는 경매 낙찰받은 해당 빌라 물건이 궁금하신 분께서는 영상 맨 마지막 부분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. 지금 이 화면이 영상 맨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화면입니다. 이 화면의 중간에 이 부분에 영상이 하나 뜰 겁니다. 이것을 클릭하시면 경매 물건 분석 영상으로 넘어갑니다. 아, 그리고 그 전에 여기 구독 클릭 버튼 있죠? 이걸 클릭하시면 구독을 한 번 더 클릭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옵니다. 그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가 낙찰받은 빌라의 수익률과 수익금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해당 빌라 감정가격은 칠천오백만 원이었죠. 집값 시세가 칠천오백만 원짜리 빌라를 저는 오천육백삼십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. 그리고 은행에서 사천팔백만 원을 경락잔금 대출을 받았습니다. 오천육백삼십만 원이란 이 빌라를 담보로 사천팔백만 원을 빌린 거죠. 그럼 대출받은 사천팔백만 원에 제 현금 팔백삼십만 원을 얹어서 지불을 하면 오천육백삼십만 원이란 잔금을 치를 수가 있는 거죠. 제 투자금은 그럼 여기까지는 팔백삼십만 원입니다. 앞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집값 외에 들어가는 세금 및 부대비용이 있죠. 이걸 계산해야지 제 총 투자금이 산출이 되겠죠. 집값에 제 돈 현금 팔백삼십만 원이 들어가고요. 여기에 추가로 취득세와 등기비 해서 백만 원 조금 안 나왔었는데 백만 원을 잡았습니다. 그리고 도배장판도 오십만 원보다 조금 저렴하게 했는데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오십만 원 잡고요. 청소도 청소업체를 고용해서 이십만 원 청소비를 주고 깨끗하게 청소까지 완료했습니다. 그럼 제 총 투자금이 얼마가 들어가는 거죠? 팔백삼십만 원 집값에 취득세 등기비 백, 도배장판 오십, 청소 이십 합하면 천만 원이 딱 들어가네요. 그리고 매월 내야 되는 게 있죠. 대출 사천팔백만 원을 받았는데 이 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 이자가 월 십칠만 원이었고요. 매월 십칠만 원의 지출이 생기는 거죠. 자, 이렇게 저의 총 투자금과 총 지출 비용이 산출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해당 빌라 물건으로 뭘 해야겠죠? 전 이 빌라로 뭘 했을까요? 저는 부동산에 월세와 매매를 동시에 내놨습니다. 월세가 먼저 나가든 매매가 먼저 나가든 일단 한번 내놔, 내놔봤습니다. 반응을 좀 보고 싶어서요. 과연 어떤 게 먼저 문의가 왔을까요?
네, 월세 세입자분께서 먼저 러브콜을 하셨습니다. 저는 이 빌라에 월세 세입자를 맞추고 보증금 오백만 원, 월세 오십만 원을 받고 놨습니다. 자, 그럼 제 총 투자금과 지출 비용에 변동이 좀 생기겠네요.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의 현금이 천만 원이 들어갔었는데 월세 세입자분께서 현금 오백만 원 보증금을 주셨으니까 제 돈은 오백만 원이 들어간 거고요. 그리고 매월 이자가 십칠만 원이 지출이 됐어야 됐는데 월세 세입자분께서 매달 꼬박꼬박 오십만 원씩 월세를 주셨기 때문에 이자를 내고도 월 삼십삼만 원의 수익금을 챙겼습니다. 대출금에 대한 이자를 내고도 매월 소득이 생기는 이것이 바로 진정한 레버리지 효과죠. 자, 그럼 수익률 한번 따져봐야겠죠. 총 투자금 오백만 원 분의 삼십삼만 원씩 일 년치 삼백구십육만 원이네요. 곱하기 백 하면 수익률이 나오겠죠. 자, 지금 계산기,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계산기 있으시죠? 한번 두들겨 보시겠습니까? 자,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까요? 네, 칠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. 어마무시하죠. 이건 뭐 일반적인 투자처에선 상상도 못할 놀라운 수익률이죠. 만약에 주변 분들한테 이 칠십구 퍼센트에 대한 수익률을 말씀을 하시면 아마 사기라고 말씀하실 겁니다. 세상에 없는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이죠. 저는 이 해당 물건을 원래는 좀 바로 팔고는 싶었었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었고요. 그리고 월세 세입자를 맞추고 월 삼십삼만 원에 대한 수익금을 받다 보니 또 이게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는지라 그 꿀 같은 돈 삼십삼만 원이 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년 조금 넘게 보유를 하다가 결국 이 년 뒤 매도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수익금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삼십삼만 원을 이십오 개월로 곱하면 팔백이십오만 원의 수익을 일단 챙겼고요. 제가 이제 이 해당 빌라 물건을 매도를 했잖아요. 초기에 제가 이 집을 산 금액을 한번 따져봐야겠죠? 처음 낙찰받은 금액 오천육백삼십만 원에 취득세 등기비 백, 도배장판 오십, 청소 이십만 원 해서 총 합산 오천팔백만 원이 나왔네요. 제가 낙찰받을 당시 해당 빌라의 감정가는 칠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저는 오천팔백만 원에 매입을 했던 거고요. 낙찰받고 난 이 년 뒤 얼마에 매도를 하고 얼마의 매매 차익을 얻었을까요? 네, 저는 칠천만 원에 매도를 했고요. 칠천만 원에서 제가 매수한 가격 오천팔백만 원을 제하니까 천이백만 원에 대한 수익이 발생했습니다. 그런데 이 감정가격 칠천오백만 원은 제가 매도할 시기보다 이 년 전에 매겨진 감정가격이죠. 이 년 뒤인 제가 매도할 때 당시 이것보다 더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.
그 이유는 당연히 제가 위치가 좋은 곳에 그리고 오를 만한 가치가 있는 물건을 잡아서 빌라를 샀기 때문이죠. 하지만 저는 일반적인 시세로 부동산에 나온 다른 물건들보다는 경쟁력을 두고 싶었고 또 빨리 매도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칠천만 원에 금방 매도가 됐고요. 이게 경매의 큰 장점이자 강점이죠. 내가 시세보다 저렴하게 샀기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팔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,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될, 꼭 지출해야 되는 양도세라는 게 있죠. 자, 제가 천이백만 원에 대한 수익금을 챙겼습니다. 그럼 이 금액에 대한 양도세를 내야 됩니다. 이 당시 양도세 이 년 이상 보유했고요. 이 년 이상 보유 시 이득본 천이백만 원 이하에 대한 과세가 육 퍼센트였습니다. 천이백만 원에 대한 육 퍼센트는 칠십이만 원입니다. 저는 양도세로 칠십이만 원을 내야 했는데, 하지만 일 년에 일 회에 한해서 이백오십만 원 기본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때 매도할 때 당시 이 해에 이 물건 하나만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 조건에 부합이 돼서 이백오십만 원 기본공제 혜택을 적용을 시켰습니다. 당연히 이 칠십이만 원이 그럼 없어집니다. 결국 저는 양도세를 안 내게 됐습니다. 아마 이 기본공제 혜택에 대한 내용을 모르셨던 분들은 이 얘기를 듣고 아마 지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. 아니, 저런 게 있었어? 나는 양도세는 무조건 다 지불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런 혜택도 있단 말이야? 네, 여러분, 이런 혜택도 있습니다. 혜택도 혜택이지만 천이백만 원에 대한 이득을 취하고 나서 육 퍼센트 양도세, 이게 칠십이만 원입니다. 천이백만 원을 벌고 칠십이만 원을 냅니다. 아까우신가요? 세금 때문에 집을 못 사실 것 같으신가요? 세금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찾아보시지도 않았고 혜택에 대해서도 모르셨던 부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모르시면 알아내시면 되고 공부하시고 전문가에게 물어보시면 생각지도 않은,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. 세금에 대한 얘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 올릴 겁니다. 관심을 갖고 집중해서 차근차근 알아나가시길 빌어봅니다. 자, 그럼 제 총 수익금을 한번 계산해 봐야겠죠? 양도세를 면제를 받은 매매 차익은 천이백만 원입니다. 여기에 이십오 개월간 매월 삼십삼만 원에 대한 소득 팔백이십오만 원이죠. 그럼 이 둘을 합하면 이천이십오만 원이 됩니다. 저는 제 현금 오백만 원을 투자해서 이십오 개월간, 그러니까 이 년 일 개월간 칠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겼고요. 총 이천이십오만 원의 수익금을 가져갔습니다.